국감 해보면은 시작하기 전에 의사진행 발언을 해가지고 미리 짚어야 될 것들, 형식적인 것들 그 두들길 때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자료를 내지 않았다. 그런데 경기도에서는 알맹이 뺀 자료, 껍질 자료들만 해서 쭉 해서 아, 몇십 건, 몇백 건을 내놨다라고 이제 빠져나가거든요.
네.
그럴 때 가장 핵심적인 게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화천대유 설립하고 대장동 사업을 진행이 막 착수 들어갈 때 그때 서류는 이번에는 완전히 쏙 빼놓고 제출을 안 했거든요. 바로 이제 그런 것들을 왜 그러면 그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냐라고 해서 제대로 따지고 혼쭐을 내는 것이 바로 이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직접 하기 전에 들어가는 것들인데,
그렇죠.
네. 음.
바로 이제 이런 것들이랄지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진행을 할 때 피피티에 지나치게 의존해 가지고 거기에다가 모양 잡느라고 실제 알맹이에 대한 상대방 얘기에서 즉각적으로 받아가지고 현장에서 반박하고 박살을 낼 이런 부분들에서는 상당히 좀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최소한도
어제 경기도 수원 인근의 당협위원장들이 한 십여 분 정도가 일 인 시위를 했었습니다.
어, 그래요.
현장 그 도청 앞에서 일 인 시위에 들어갔었는데 거기 가보니까 이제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 몇 세력들이 와 있고, 그래서 아, 우리들이 참 일 인 시위 맞불 놓기를 잘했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는데, 아마 내일도 지금 한 번 더 이제 내일 국토교통인가 예, 어, 국감이 있는데 그러면 내일도 아마 일 인 시위를 좀 분명히 할 거고요.
예. 음. 예. 예, 국, 국소의, 예. 네.
어, 그런 점에서 내일은 제발 우리 의원들이 상대방이 뭐라고 답변을 할 것이다. 그러면 이것을 어떤 식으로 나는 다시 또 되받아치면서 박살을 낼 것이냐.
음.
이런 것들을 제발 좀 궁리를 좀 하고 다른 문제들에 전반적으로 알아야지. 이재명은 전체를 자기가 집행했으니까 알지만은 우리들은 우리가 했던 일이 아니니까 이제 공부해서 알아야 되는데 전체를 알지 못하면은 상대방에 대해서 제대로 공략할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제발 공부를 제대로 좀 하고 예상 답변들, 예상 질문들 어떤 식으로 추적해 들어갈 것인지를 꼼꼼하게 좀 제발 좀 따져야 되겠다.
그
어, 아무튼 요령 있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녹취를 들었는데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줄줄줄 틀 게 아니고 필요한 데만 빡빡빡빡 찍어서 예를 들어서 한 십 초 멘트 안에 따다닥 그 쌍욕했던 걸만 모아서 하면은 십오 초 안에 다 끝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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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든 것들이.
음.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엑기스만 뽑아서 딱 제기하면서 당신이 한 얘기가 맞냐
음.
음.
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이걸 쭉 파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형수한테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느냐, 인간으로서 가능하다고 생각하느냐, 단답식으로 해서 계속 찍고 들어가면은 몰릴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대목들은 어, 좀 질문들을 제대로 좀 요령 있게 좀 했으면 좋겠다.
네. 음.
그런 느낌들이 참 많이 들어요. 아쉬운, 아쉬운 대목들이 좀 많이 듭니다. 이게 이제 결국은 경륜이라고도 할 수가 있고 전투 의지라고도 할 수가 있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안 되면은 방법적으로라도 좀 새롭게 좀 다듬어서 내일은 제발 제대로 좀 싸웠으면 좋겠습니다.
네.